사람의 삶이 펼쳐지는 공간, 오늘은 이 세상에 탄생한 두 작가의 작품을 이야기합니다. 질문 하나 할까요? 우리가 사는 공간은 무엇과 무엇이 만나 생겨났을까요?
그 공간의 변화를 어, 새롭게 유도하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집부터 우리가 드나드는 곳 모두 선이 만드는 공간. 그러고 보면 사람은 무수한 선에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과연 선은 무엇일까요? 저는 여기 이 선으로 세상을 만드는 사람 김병주 작가의 작품을 소개합니다. 참 궁금했습니다. 화폭 안에 그어진 평면의 선인지 아니면 화폭 위로 솟아난 선인지. 전시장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그것 먼저 확인했습니다. 정답은 입체. 크리스마스 카드 속 세상처럼 활짝 펼쳐진 이 재미난 작품. 어떻게 대구까지 왔을까요?
한 십여 년 전에 제가 우연히 아주 큰 호텔 로비에 걸려져 있는 김병주 작가의 작품을 보고 그때 굉장히 놀랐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작품의 어떤 그런 형태, 형식을 벗어난 새로운 형태였는데요. 그 건물과 너무나 잘 어우러져 있어서 그래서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초대전을 열어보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주 오랜 기간 기다려서 이제야 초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정한 간격의 선과 선, 이 선의 세상은 엄격한 규칙과 계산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서도 단단한 벽으로 만든 공간은 없는데요. 가만 보면 김병주 작가가 만든 세계는 완벽한 벽이 없는 활짝 열린 세상입니다.
작가는 이런 그리드를 통해서 관계와 관계, 그 안에 공간이 보여지는 측면에 따라서 달리 보여지는 어떤, 그래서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 공간을 새롭게 인식하게 하는, 재창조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의도했다고 합니다.
계속 제 눈길을 끈 작품인데요. 기와집을 이루는 붉은 선이 빠르게 움직이는 듯합니다. 보는 이의 시간마저 훔쳐 저 혼자 과거와 현재를 내달리는 거죠.
양면편에 있는 현대적인 건물과 기존에 있는 그 경복궁의 전통적인 그런 이미지를 같이 매치를 해서 이 공간의 어떤 그런 조합들이 중첩되는 방식을 통해서 보여지는 어떤 공간의 새로운 느낌, 그런 것들을 이 작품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작가는 공간 자체에 궁금증이 생길 때가 많았다고 합니다. 과연 저 안에는 무엇이 있을까? 그 물음에 답을 찾기 위한 과정이 작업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엉켜있는 선들을 따라 들어가다 보면 작은 공간이 보이고 그 공간을 찾아 그림자도 같이 작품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위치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공간들이 나만의 공간이 될 수 있고 그 공간들을 찾아 과거, 현재, 미래를 상상하게 된다면 막힌 작품이 아니라 꿈꿀 수 있는 작품으로 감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선과 선으로 이루어진 세상을 만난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 선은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히 공간을 구분하는 선인가요?
어, 김병주 작가의 작품을 통해서 공간을 재인식하는, 그리고 관계와 관계, 자신의 경험을 유추해서 공간을 재발견하는, 재창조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은 공간을, 더 넓은 세상을 만들죠. 선이 만드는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리고 사람은 그 선 안에 추억과 시간을 심는데요. 선은 그야말로 삶의 흔적인 셈입니다.
반대로 선과 선이 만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삶의 공간도 흔적도 사라져버린 곳, 깊이도 형태도 알 수 없는 어둠이 자리한 곳, 바로 여기입니다.
은하수가 펼쳐진 밤하늘도 생각났고 또 계속 작품을 들여다보고 있으니까 블랙홀에 빠져드는 그런 느낌도 좀 들었어요.
쓸모를 다하면 버려지는 물건, 쓰레기에서 발견한 또 다른 세계입니다. 과연 여기는 어떤 세상일까요? 저는 남들이 보지 않는 것을 들여다본 사람, 최근희 작가의 작품을 소개합니다. 사진 전문 갤러리 아트스페이스 루모스의 새로운 작품이 걸렸습니다. 신비로운 검푸른색. 저는 처음 둘러봤을 때 무엇을 찍은 건지 제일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둘러봤을 땐 전시 제목을 한 번 더 눈에 담았죠.
사진 매체의 어떤 특성에 가장 중심에 있던 그 기록성과 흑백 젤라틴 실버 프린트 작업부터 디지털 작업까지 굉장히 폭넓게 그러한 주제를 가지고 꾸준하게 작업을 해온 성실한 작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구를 중심으로 작업을 펼치는 최근희 작가. 그는 작품을 통해 끊임없이 자신을 들여다봅니다. 이번 십삼 년의 밤은 그의 내면 세계의 한 부분이라는데요.
제가 이렇게 작품을 처음 구상하고 오늘까지 이렇게 전시를 준비한 기간이 십삼 년이기 때문에 십삼 년의 밤이라는 주제로 선택하였습니다.
마시면 버리는 일회용 커피컵. 그는 쓰임을 다한 이 작은 쓰레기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마시고 남은 커피 찌꺼기도, 시간이 지난 후 마른 커피 자국도 그에게는 새로운 세상이 됐습니다. 무의 상태에서 대폭발로 우주가 태어나듯 그렇게 빈 종이컵에서 새로운 세계가 생겨난 겁니다.
터키인들은 이 커피를 먹고 그날의 운세를 이제 하루 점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이미지를 이렇게 딱 보게 되었는데, 저는 또 사진을 해오다 보니까 그 원 이미지와 반전된 이미지가 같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작업을 제가 한번 가지고 나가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접근하게 되었습니다.
커피 흔적 작업은 사진 촬영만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컴퓨터에 입력하고 다시 덧그리고 지우기를 여러 번, 그의 우주는 수많은 과정을 거치죠.
미시적 세계를 통해서 작품을 통한 거시적인 우리가 이제 우주를 대하는 예술적인 어떤 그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나타내는 그만의 새로운 표현법을 이번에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순하게 스캐닝으로서 끝나는 이미지가 아니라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붓으로 더 그리기도 하고요. 지울 때는 또 물로써 지워내게 되는데 이 부분은 이제 포토샵을 통해서 섀도우가 만들어지고요. 해서 어느 정도 회화적 요소가 같이 있다고 네, 보면 됩니다.
작가의 작품 속에서는 어떤 세상이 보이나요? 검은 하늘, 내리치는 천둥, 회오리치는 구름, 원초적인 자연의 모습이 연상됩니다.
전시 준비가 한 두 달 전에 끝났었는데 그 여유 동안 이제 제가 다음 작품을 이제 구상하면서 단순하게 우주로서 보여지는 이미지가 아니고 그 우주로서 이제 닮은 이미지에 다른 형상을 조금 담아서 표현해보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거 같은 경우는 기본의 흔적을 이제 유지하면서도 제가 아예 접근 방식을 이제 다른 형상으로 해서 나무처럼 이렇게 뿌리와 이렇게 줄기를 이제 근간으로 해서 뻗어나가는 이렇게 나무로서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세계에서 이 나무는 무엇인가요? 제 상상 속 세계에서는 아름드리 느티나무입니다. 물론 나무가 아니라 밤하늘의 은하수일 수도 있죠. 전시 중인 지금 그는 또 다른 세상을 꿈꾸며 다시 작업 모드에 들어갔습니다. 앞으로 그의 십삼 년은 어떤 세상이 될까요?
제가 걸어오고 느꼈고 했던 감정들이 제 동료나 후배들한테 바른 길이 되고 같이 이제 따라올 수 있는 길이 되었으면 싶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최근희 작가의 세계는 상상하는 대로입니다. 처음 감상할 땐 작품의 제목도 보지 않고 다가서길, 두 번째 감상할 땐 찬찬히 음미하며 바라보길 저는 추천합니다. 그러면 내 안에 잠든 세계가 작품으로 열릴 테니까요.